안녕히 주무셨습니까? 12월 17일 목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생명나무를 먹다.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계시록 22장 2절 말씀. 보좌에서 깨끗한 물이 강처럼 흘러나왔고 강 양쪽에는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열매는 찬란하게 빛났고 금과 은이 섞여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 열매에는 초자연적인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 열매를 먹으면 영원히 살 수 있었습니다. 그 열매는 죽음에 대한 해독제였습니다. 그 잎사귀는 생명과 불멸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죄가 들어온 후에 하늘의 농부께서는 그 생명나무를 하늘 낙원으로 옮겨 심으셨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켜 구원받은 성도는 도성의 문을 통과하여 생명나무에 나아갈 권세를 얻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영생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허락하신 생명나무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범죄한 후에는 그 생명나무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차단되었습니다. 생명나무에 나아갈 수 있는 조건은 영생의 조건이죠. 이 조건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모두 생명나무에 나아갈 권세를 얻게 될 것입니다. 타락하기 전에 첫 조상처럼 그들은 그 열매를 마음껏 먹을 것입니다. 넓게 퍼져 있는 나뭇잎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영원히 존재합니다. 그때 그들의 슬픔은 모두 사라집니다. 다시는 질병과 슬픔과 죽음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생명나무 잎사귀가 그들을 치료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수고를 보고 흡족해 하십니다. 슬픔과 수고와 고통의 저주 아래서 신음하던 그들이 구원받고 생명나무 주위에 모여 불멸의 열매를 먹습니다. 우리의 첫 조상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여 모든 권리를 빼앗겼던 열매입니다. 이제 생명나무에 관한 권리를 다시 빼앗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에 가는 모든 자들은 영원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첫 조상을 죄에 빠뜨린 유혹자가 둘째 사망으로 멸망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생명나무에는 가장 아름다운 열매가 있었고 성도들은 그 열매를 마음껏 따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늘의 영광, 이것은 비할 데 없이 심오한 구주의 사랑은, 이것은 아무리 고상한 언어로도 묘사할 수 없습니다. 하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온 인류를 향한, 온 우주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묵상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